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입니다. 일흔 번째 추천의 주인공은 구독자 클레어님입니다. 클레어님은 삼십 대 여성이시고 가을 겨울에 사용할 향수를 찾으신대요. 달콤한 프루티 노트, 파우더리, 구르망 노트, 그린 허브 우디 노트 계열을 좋아하시고 너무 진한 플로럴 향기, 인공적인 향, 괄호에서 일반적인 샤넬, 디올, 구찌 등이라고 적으셨어요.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으나 코를 찌르는 향기와 진한 머스크 향기를 싫어한다고 하시네요. 샤넬, 디올, 구찌 향수들을 인공적인 향으로 표현하셨네요. 아마 aldehydic note나 narcotic한 꽃 향기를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코를 찌르는 향기는 spicy 향조일 수도 있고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향수는 조말론의 Blackberry and Bay와 Nectarine Blossom and Honey, 이 두 가지 향수를 레이어링해서 봄, 여름에 사용하고 있다고 하시고, 가을에는 딥티크의 필로시코스, 겨울에는 프레쉬의 슈가리치나 로라메르시에의 프레쉬 피그 바디크림이라고 하시네요. 대체적으로 달달한 과일 향기를 가진 향수를 많이 사용하시네요. 클레어님이 적어주신 내용을 보면 가을, 겨울 시그니처 향으로 삼을 수 있는 향수를 찾고 계신데요. 슈가리치는 앞으로 계속 쓰기엔 너무 단 느낌이고, 로라메르시의 프레쉬 피그가 가장 좋아하는 향기인데 바디크림이라는 한계가 있다고 하시네요. 안타깝게도 프레쉬 피그 향수는 바디크림과 다른 향이라서 취향이 아니라고 하시고요. 필로시코스는 겨울까지 쓰기엔 가벼운 감이 있고 어떤 분이 사우나 향이라고 표현하셔서 어머, 충격을 받으셨대요. 세상에 사우나 향이라니. 음. 클레어님이 알아본 향수는 메종 마르지엘라의 비치워크, 나르시소 로드리게즈의 나르시소, 그리고 크리드의 버진 아일랜드 워터가 맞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확신이 없기도 하고 다른 추천 받을 향수가 있을지 궁금하다고 하시네요. 음... 일단 말씀하신 향수 중에서는 나르시소는 잘 모르겠어요. 꽃과 머스크의 향기가 굉장히 강한 향수잖아요. 아무리 우디 노트가 있다고는 하지만 싫어하는 향기로 적어주신 진한 플로럴과 머스크에 다 해당하는 것 같아서 나르시소는 고민을 좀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클레어님을 위해 찾아온 향수들을 함께 만나볼까요? 첫 번째 향수는 메종 디올의 루즈 트라팔가입니다. 루즈 트라팔가는 레드베리, 딸기, 라즈베리 등의 달콤한 붉은색 과일들과 blackcurrant와 자몽 등의 향기가 더해진 달콤하고 강렬한 느낌의 fruity note의 향수입니다. 과일의 싱그럽고 달콤한 향기가 파출리와 머스크의 베이스를 만나 적당한 무게감도 가지고 독특한 매력을 뽐내는 향수입니다.
두 번째 향수는 반 클리프 앤 아펠의 부아도레입니다. 부아도레는 엠버 우디 노트의 남녀 공용 향수예요. 바닐라의 달콤함과 아몬드의 고소함, 담뱃잎의 진하고 깊은 향기의 조합이 겨울의 묵직함을 담은 듯한 느낌의 향수입니다. 계절의 느낌으로 본다면 이 향수가 클레어님이 찾으시는 가을 겨울의 향기에 더 맞을 것 같네요. 달콤하고 묵직한 향기이지만 top note의 미네랄 노트와 페퍼의 향기가 있어서 느끼하지 않고 더 독특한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클레어님, 오늘 제가 추천해드린 향수들은 어떠셨나요? 시그니처 향이라고 하는 게 참 쉽지가 않죠. 오늘 제가 추천해드린 향수들 중에서 클레어님의 가을, 겨울 시그니처 향기를 찾으시면 좋겠네요. 추천해드린 향수들은 꼭 시향과 착향 해보시길 바래요. 오늘도 향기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세상의 모든 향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이었습니다. 뿅!